네, 전략주 AS 시간입니다. 전문가님께서 방송 중에 실제로 추천드렸던 전략주에 대해서 또 오늘 기준으로 어떤 전략이 새롭게 필요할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AS 종목입니다. 1월 11일에 매수했던 BHI입니다. 매수가 6,840원이고요. 추천해 주시고 계속 상승 추세 보이다가 지금은 좀 박스권을 보여주고 있는데 BHI는 어떤 전략이 또 필요할까요?
예, 요거는 원자력 관련주죠.
네.
그래서 원전 부품주인데 그 원전 쪽에서 특히 또 SMR 이게 이제 사우디에서 엄청나게 앞으로 이제 그걸 키우겠다 이렇게 했고, 그다음에 요번에 이제 아랍에미리트라든가 사우디라든가 이런 데 전부 다 이제 원전을 추가적으로 건설하고 이래야 되는데요.
네.
이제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중동 순방에 나서서 원전 동맹을 맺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멀지 않아서 상당히 원전 수주에 관해서 얘기가 들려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큰 것이 한두 건 터지면은 아주 급등 시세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히려 지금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도 될 만한 그런 가격대에 다시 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부터는 매수를 추가적으로 더 할 수 있는 영역이지 팔 필요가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일단 원전 수주가 한 건 터지면 이번에 다시 주가 급등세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 원전 관련주 BHI AS 봤습니다. 아랍에미리트나 사우디 관련 해외 수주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있으면 그때 급등 시세가 다시 한번 예상이 되고 있다 이야기해 주셨고요. 오늘 6,770원으로 종가 형성을 했는데 적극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의 가격대이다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9일에 매수했던 car sharing 종목 쏘카이죠. 오늘 1% 상승을 보였고요. 최고가 수익률 7% 넘게 달성한 종목입니다. 쏘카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실까요?
네, 쏘카 이거는요.
네.
차량 공유 업체죠.
네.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이 전부 다 이제 차 같은 거 잘 안 삽니다.
네.
그래서 쏘카에다가 해서 잠시 빌려 쓰고 이런 것들이 이제 대세가 되어 가는데 요즘에 이런 쏘카의 실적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네. 네.
사실 이런 차량 공유 플랫폼 회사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이 플랫폼 회사가 흑자로 전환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흑자로 완전히 전환이 돼서 이제부터는 이런 플랫폼 회사는 흑자로 하면 전환되면은 흑자 기조가 계속 커지면서 길게 가거든요.
네. 네.
우리가 카카오라든가 네이버 같은 것도 초창기 몇 년 동안에는 적자가 계속됐어요. 그러다가 흑자로 딱 넘어가서부터는 이제 계속 성장을 하면서 커지는데 이것도 이제 흑자로 완전히 전환이 됐고요. 그다음에 그런 문화, 이런 그 차량 공유 문화가 보편화되기 되면서 이렇게 퍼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상태 하에서는 상당히 좀 장기 투자를 하면은 좀 큰 시세도 볼 수 있는 주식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쏘카는 젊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맞아요.
그렇죠?
네.
앵커님도 아시죠?
네, 뭐 지방 여행 가면 이제 쏘카로 차 빌려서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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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몰고 뭐 사실 통영에서 서울에서 통영까지 내려간다 그러면 진이 빠지잖아요.
너무 멀죠. <laughs> 네. 네.
설악산까지 가도 힘들고.
음.
그런데 그걸 거기에서 바로 현지에서 차를 잠깐 빌렸으면은 정말로 그 차량 운전하는 힘도 안 들고 좋기 때문에 이게 보편화된 문화이기 때문에 이 쏘카 같은 것은 정말로 조금 성장성을 가지고 장기 투자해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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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주가도 딱 지금 정도부터 다시 한번 튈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오, 네. 네, 두 번째 종목 쏘카였습니다. 실적 개선 중인 차량 공유 플랫폼 회사입니다. 여행 가면 차 렌트를 자주 하는데요. 이런 차량 공유 문화가 생긴 만큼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큰 시세 나올 가능성 유효하다 의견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16일에 매수했던 reopening 관련해서 화장품 관련주 연우입니다. 오늘 2% 넘게 상승을 했고요. 지금도 수익권에 있습니다. 최고가 수익률 7% 넘게 달성한 종목인데요. 연우도 또 본격적으로 reopening이 되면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네, 이제 reopening 일자가 다가왔죠.
네.
뭐 정부에서 얘기한 것이 30일이니까 30일은 다음 주가 되겠습니까?
30일. 네. 네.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드디어 마스크를 다 벗는다.
네. 네.
이거 정말로 바라던 일이에요.
정말 저도 좋아요.
앵커님은 어때요? 그렇죠.
네, 뭐 실내 가면 마스크 막 벗어야 되고 이래서 좀 답답하고 불편했는데 이제 다시 해제가 실내에서 되면서 조금 더 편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이 해방감을 만끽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동안에 답답했던 사람들 완전히 이제 사람 살 맛이 난다, 이렇게 생각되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이것은 인식의 혁명이 일어날 것 같아요.
네.
완전히 마스크를 이제는 답답하게 안 끼고 다녀도 된다, 이렇게 되니까 되는데, 사실은 뭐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것도 마스크 안 쓰고 다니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음. 네. 음.
근데 우리는 이제 그래도 병원이라든가 버스라든가 또 택시까지도 마스크를 써야 된다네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게 일시적으로 이제 좀 하지만, 그러나 마스크를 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심리가 달라지고 소비 성향이 달라지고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자분들도 요즘은 이제 전부 다 화장 같은 거 덜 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마스크를 뭐 실내도 완전히 벗어버린다 그러면 화장을 좀 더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행도 이제 좀 더 많이 다니고, 그다음에 뭐 영화관도 많이 다니고 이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연우는 이제 LG 생활건강하고 그다음에 아모레 퍼시픽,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그런 대표적인 화장품 회사인데, 이 대표적인 화장품 회사에 사실은 납품을 하는데 화장품 용기를 납품을 하죠. 그래서 화장품도 용기가 이뻐야지 사람들이 사쓰고 이러기 때문에 용기 만드는데 대한민국에서 1등이 바로 연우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화장품이 많이 팔리게 되면 이 회사도 굉장히 좋아지는데, 주가의 패턴을 보면은 지금 한 단계 거래 터지면 딱 들어놓고 쫙 세우고 있잖아요.
네.
날아가려고 지금 폼을 엄청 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관도 좀 많이 샀고요. 실적도 좋고, 이래서 이제 날아갈 때가 되지 않았을까.
네.
다음 주에 마스크 다 벗고 나면은 이제 위로 솟구칠 가능성이 높고, 거래가 터지고 거래가 끊어졌는데도 주가가 안 빠지고 이렇게 세우고 있다는 것은 이게 매집에 되어 갖고 올라갈 날짜만 지금 기다리고 있다.
오. 네. 오. 네.
학수고대하고 기다리고 있다. 이런 생각으로 봐집니다.
네, 연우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30일 실내 마스크 해제를 앞두고 더 reopening 기대감이 붙으면서 좋게 예상되는 종목 연우입니다. LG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등 화장품 대표 기업의 용기를 납품하는 회사이고요. 기술적으로도 상승 추세 곧 분출될 것이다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25일에 매수했던 비슷한 종목 아모레G인데요. 추세는 크게 보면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역시 이 아모레G도 조금 더 시간을 두면 좀 큰 시세 분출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아모레지라는 것은 그 아모레 퍼시픽의 뭐 어떤 같은 그 그룹사인데요.
네.
아모레지는 이제 여러 가지 그 무슨 이니스프리나 이런 그 계열사 자회사를 좀 달고 있어요.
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적자가 나는 이런 사업부나 적자가 나는 이런 것은 정리를 좀 많이 해버렸어요. 그래갖고 실적이 이제부터는 빵빵하게 좋아집니다.
오.
그래서 탄력이 아주 좋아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주식은 주봉과 월봉을 보면은요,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21만 원 하던 게 빠져갖고 완전히 2만 몇천 원까지 빠졌다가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월봉을 보면은 정말 이제 아직 초기 국면이다 생각합니다. 요번에 이제 우리가 3년 동안 마스크를 끼고 있다가 3년 동안 끄고 있다가 이제 벗기 때문에 화장품에 대한 그런 그 인식도는 굉장히 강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이 아모레지는 이제 중국이 한 3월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중국이 완전히 개방을 할 것 같아요.
네.
재개방을 하고 우리나라하고도 약간 틀어져 갖고 뭐 또 비자 단기 비자는 여권을 안 받니 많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중국도 한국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한국을 잘 잡아야지 자기도 이제 여러 가지 살아날 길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삐질 수가 없기 때문에요. 그러면은 중국이 결국 관광객을 우리나라에 좀 다시 보내고 우리나라도 관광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되고 이런 것들이 제가 봤을 때는 3월이면 된다.
네.
왜냐하면 지금 벌써 중국은 12억 명이 코로나 걸렸다 그래요. 12억 명이 확진됐다 그래요.
아. 네, 그럼 집단 면역이 이제 형성이 되겠네요.
그럼 집단 면역이 순식간에 되죠.
네.
한꺼번에 다 풀어버렸으니까.
네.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가 옛날 경우도 봤지만은 그렇게 풀어버리면 짧게 끝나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짧게 끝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 되면은 어떻게 될까? 아모레지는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 같습니다. 시세가 짧게 나는 게 아니고 아주 크게 날 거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모레지가 적자나는 사업 부분을 정리하면서 앞으로 실적이 더 기대된다고 이야기해 주셨고요. 또 주가 기술적으로도 많이 빠진 저점 매수 가능 구간이며 이 3월경에 중국의 완전한 개방과 함께 더 시세를 급격하게 분출할 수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의견 주셨습니다. 네, AS 해주신 명동고래 전문가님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문자 샵 3772번으로 명동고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입장 가능한 채팅방 링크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화면 하단에 QR코드도 보이시죠? 휴대폰 카메라로 찍으시면 입장 가능하니까요. 편하신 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방송 직후입니다. 9시부터 명동고래 전문가님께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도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들어오셔서 채팅창에 정답, 힌트에 대한 전략적 힌트에 대한 채팅창에 정답을 올려주시면 추첨 통해서 커피 쿠폰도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도전 상한가로 돌아오겠습니다.